제 예측이 틀렸습니다. 안녕하세요. ABC 코치입니다. 오늘 더솔져스 막방 마지막 최종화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전에 승자 예측을 하면서 브라보팀의 승리를 제가 픽했는데 여지없이 틀렸습니다. 알파팀이 잘했고요. 오늘 마지막 최종화에 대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감사합니다. 전략 전술의 중요성을 정말 뼈저리게 느낀 한 회였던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밀리터리 서바이벌, 강철부대, 더솔져스 모든 그 화를 통틀어서 가장 흥미진진하게 봤던, 왜냐면 이제 제가 어느 정도 이 밀리터리 서바이벌에 젖어 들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초반에는 뭐 예를 들어서 좀 자극적인 장면, 뭐 체력전, 뭐 이런 것들 재밌죠. 당연히 군장도 재밌고 스토리라인을 만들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었는데, 이제는 그 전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경험하고 제가 보게 되면서 그런 재미가 배가가 되는 회였던 것 같아요. 대항군과 상대팀을 사살을 해야 되고, 거기에 적절한 전략 전술을 통해서 팀원을 잃지 않아야 되고, 시간 내에 빨리 마지막 미션 장소에 집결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흥미진진하게 펼쳐졌던 회였던 것 같고요. 이게 팀장의 부재가 굉장히 크구나라는 것 좀 느꼈습니다. 마찬가지 또 추가적으로 의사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런 것도 느꼈고요. 우선은 제가 10화 총평을 한번 해보자고 하면 707이 707 했다 라고 <laughs> 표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특수부대 원들이고 다들 빛납니다. 체력도 좋고 전술에 대한 이해도도 좋고 좋습니다. 조직력 뭐 이런 것들은 어차피 팀끼리 맞춰온 합이기 때문에 뭐 어느 팀이 더 좋을 수가 있다 이렇게 평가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어차피 팀이 결성된 시점은 똑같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거는 팀원 개개인의 기량적인 부분과 사고, 그리고 위기 상황에 닥쳤을 때 위기 관리 능력 같은 것들이 확실히 707 출신들의 대원들이 좀 우위에 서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브라보팀 같은 경우는 팀장이 굉장히 이제 특수부대 경험도 많고 서바이벌 프로그램 경험도 많았지만, 결론적으로는 초반에 위치 선정이라든지 전략을 잘못 짠 부분으로 인해서 팀장이 가장 먼저 사살이 되는 치명적인 실수를 범했고요. 이제 그로 인해서 브라보 팀이 굉장히 어려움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알파팀 같은 경우는 초반에 매복 작전을 잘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복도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은폐 엄폐가 잘 되는 곳에서 매복을 하는 거와 은폐 엄폐도 좀 어렵고 시야 확보도 어렵고 이런 곳에서 하는 거랑은 좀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데, 알파팀 같은 경우는 숲속, 굉장히 어두운 숲속에서 총구 하나만 나와 있기 때문에 정말 식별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그 브라보팀 같은 경우는 UDT의 김영곤 대원이 그 매복을 했던 장소 자체가 시야를 확보하기도 좀 어렵고, 왜 그 위치에 갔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맨 처음 위치는 아니고요. 이제 마지막에 발각돼서 사살이 될 때 위치를 말하는 건데, 교전을 할 때 이제 수적인 열세에 있게 되면은 무조건 사살이 될 수밖에 없는 사각지대 같은 곳에 이제 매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두 명이서 화력을 집중을 해버리니까 결국은 거기에서 사살을 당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인데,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경험적인 측면과 센스적인 부분, 전략적인 부분이 다 결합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707 출신의 이제 이창준 팀장이 매복을 자기가 서기로 했고, 자기의 이제 주특기가 저격수라 보니까 그런 부분의 경험을 살려서 두 명이서 매복을 하는 작전을 했고요. 이제 홍범석 대원 같은 경우에 부팀장이지만 이제 팀장이라고 <laughs> 불릴 정도로 리더십이 뛰어나고 침착하고 뭐 모든 면에서 나무랄 게 없는 대원입니다. 그래서 행동대장격으로 홍범석 대원이 움직이면서 전투 경험이 없었던 뭐 SSU의 김호종 대원, CCT의 김창환 대원, 이 대원들을 끌고 가서 굉장히 전략 전술을 잘 발휘하면서 집중력을 잃지 않고 미션에 임했던 것들이 승리에 큰 역할을 했던 것 같고, 그에 반해서 브라보팀 같은 경우는 팀장이 사살이 됨으로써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서로서로 의사소통도 어렵고 떨어져 있고 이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뭐 어쨌든 상대편의 전술에 의해서 팀이 쪼개지게 되고, 그 쪼개지는 상황에서 개인 작전을 펼쳐야 되는 그런 상황, 뭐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려움들을 많이 직면을 하고, 거기를 극복해 나가기에는 팀원 개개인의 능력치가 조금은 부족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거기에서도 조금 빛났던 거는 707 출신의 김영환 대원의 약진인데요. 결국은 혼자 살아남아서 어떻게든 그 목적지까지 가려고 했으나 결국은 가장 먼저 도착한 팀은 알파팀이었어요. 그래서 결국 알파팀이 이번 최종 미션에서, 배틀필드 미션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대한민국 특수부대 국가대표로 선발돼서 시즌2에 아마도 해야 하는갑다 할 겁니다. 하지만 어쨌든 시즌2에 세계적인 다른 나라의 특수부대 대원들과 미션을 펼치는 대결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알파팀 축하드리고, 뭐 팀원 개개인의 역량도 역량이지만 그 팀원들이 팀장의 리더십을 바탕으로 잘 믿고 따라줬고, 그런 전략 전술을 각자 잘 할 수 있는 분야에 맞게 인원을 배치하고 실행을 했던 게 알파팀의 승리 요인이었던 것 같아요. 알파팀 축하드리고, 또 브라보팀이 떨어졌다고 해서 대원들 자체가 기죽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멋진 모습 보여줬었고, 이전에 협동적인 팀워크라든지 분위기 즐겁게 해주는 요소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더 솔저스는 조금 밋밋하게 끝났습니다. 뭔가 아쉬움이 많이 남는 결말, 그냥 아유 끝났으니까 후련하다라는 식의 <laughs> 편집으로 그냥 싹 끝내버렸거든요. 조금 아쉽긴 했는데 뭐 어떻겠습니까? 그 프로그램의 컨셉과 기획자의 기획 의도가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즐겁게 종영했고, 시청률은 막방은 1.4% 나왔더라고요. 예, 큰 화제를 가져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 밀리터리 서바이벌의 덕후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 상황에서 뭐 하나의 가뭄의 단비 같은 프로그램이지 않았나. 기획 의도가 잘못됐건 팀원들의 활약상이 좀 두드러지지 않았던, 뭐 개개인의 캐릭터가 부각이 되지 않았던, 그냥 저는 재밌게 봤어요. 강철부대를 뒤이어서 재밌게 봤고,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강철부대 시즌2 강철부대 2가 방송 일정이 확정이 됐어요. 2월 22일. 시간이 너무 애매합니다. 9시 20분, 저 수업이 9시에 끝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방송 일정이 정해졌고 좀 더 높은 시청률을 위해서 시간대를 좀 더 땡긴 걸로 알고 있어요. 강철부대 시즌 1의 그런 후광이 있기 때문에 시즌2도 첫 시청률 꽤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티저가 또 난리 났습니다. 이게 뭐 강인함 혹은 막 sweet함 이런 것들이 묻어 나와요. 이 티저 영상에서 대원들 한 팀에 한 대원씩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장난이 아닙니다. 포스가. 이런 거 강철부대 제작진들 진짜 잘하는 것 같은데 결국은 이것도 스타 플레이어가 탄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스타 플레이어의 활약이 이 프로그램의 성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티저 영상이 굉장히 공을 들인 그런 느낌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 강철부대 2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강철부대 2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운동도 열심히 해서 강철 체력을 위해서 제가 조만간 강철부대 시즌2에 지원을 했으나 나오지 못했던 그 아쉬움들이 있잖아요. 많은 특수부대 대원들, 뭐 특전사 굉장히 많은 분들 지원했지만 안 됐습니다. 제가 지금 기획하고 있는 게 그런 분들을 위해서 강철 체력, 이 체력을 테스트하는 대회를 하나 만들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조만간 제가 공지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깜짝 놀랄 소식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강철부대 시즌2 리뷰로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더솔져스 우리 시청하셨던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강철부대2 재밌게 한번 보시도록 하죠. 여기까지 ABC 코치였습니다. 강철!